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서 한번 실험을 한 가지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테스트 서버에서 이제 감아차기도 잘 안되고 중거리 슛도 잘 안되는 그런 현상들이 막 나오는데, 지금 날두, 음바페 이렇게 써도 이제 골이 잘 안 들어가는 상황에서 과연 이 스트라이커 라모스와 그리고 공격과 수비를 전부 잘하는 반다이크가 과연 경기를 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둘 다 윙에다가 냅뒀고요. 그리고 스트라이커에는 이제 레반도프스키 선수를 넣었습니다. 과연 이 두 명은 이 메타에서 과연 안 좋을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. 일단 날두가 차도, 날두가 감아차기를 해도 이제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자, 바로 갈게요. 반다이크. 자, 킴미. 자, 좋다. 와. 아니, 이걸 놓쳐? 아니, 이걸 놓친다고 반다이크? 상대? 상대? 자, 데이비스. 손흥민. 바로 갑니다. 레반. 뛰어, 뛰어. 자, 반다이크. 자, 반다이크가 좋아요. 아, 까비. 자, 좋아요. 레반. 이게 페널티킥. 페널티킥은 쉽죠? 네, 그냥 한 구석에만 차면 다 들어가는 거니까. 일단 레반이 넣었고요. 아, 그래도 아까 전에, 아, 이거 왜 세 번이나 보여줘. 그래도 아까 전에 골을 넣긴 넣었거든요? 몇 번을 보여주는 거야, 이거? 자, 덕배. 자, 레반. 자, 킴미. 슛. 잘 들어가네요. 확실히 골대 이 박스 안에 있으면은 골이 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 리플레이 취소 같은 거 해주면 안 되나, 이거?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?
아놀드, 킴미, 덕배, 뛰어, 반다이크. 아이. 감아차기. 역시 감아차기가 확실히 하향이 된 게 맞아요. 이거는 너프가 된 게 확실합니다. 전반전은 여기서 끝이 날 것 같습니다. 그중 레반은 제가 잘 막아주죠. 라모스. 아, 뭐해. 이렇게. 자, 레반. 이거 넣겠지. 이거 역동작에 걸려서 못 넣을 수 있다고 쳐요. 자동 교체 이거는. 감아차기 해야 되나 이거? 와, 그거 좀 반다이크 몸싸움. 메시 좋아요. 반다이크, 반다이크, 감아차기. 와, 진짜 원래 같았으면 저거 다 들어갔는데. 와, 반다이크 좋아요. 감아차기. 반다이크 써봤는데 수비수가 확실히 공격을 하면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질 않아요. 네, 그냥 수비수는 수비하는 걸로 진행하는 게 가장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